안녕하세요, 트레이딩 메이커입니다. 현재 저희 보조 지표가 출시되고 많은 분들이 받아보시고 좀 매매를 하시면서 시그널이 나오면 무조건 진입을 하면 되냐, 아니면 어떨 때 진입을 해야 되냐, 이런 문의가 좀 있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좀 영상으로 좀 설명드려 볼게요. 저희 이 보조지표 같은 경우는 일단 진입 근거가 세 가지가 조건이 부합해야 진입하면 조금 더 좋은 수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시그널 체크, 시그널 확인. 두 번째, 밴드색 체크. 세 번째, 세 번째가 아마 저희 지표를 받아보셨으면 이 보조지표 설정이 안 돼 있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엠에이씨디, D 확인. 여기서 당연히 두 번째는 밴드색, 녹색이 롱, 붉은색이 숏 알고 계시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냐, 상단에 보시면 이렇게 지표 누르시고 누르시면 Moving Average Convergence Divergence가 나옵니다. 자, 이건 어떻게 보냐, 이거 클릭하시고 클릭하시면 이렇게 창이 나오실 거예요. 간단해요, 되게. K선이, 아, 롱이 롱 진입 시 아래에서 위로, 진입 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라고 좀 보시면 돼요. 파란색 선이 K선이고 주황색 선이 D선이에요. 간단한 예시로 위에 차트 보시면 롱 시그널이 나왔죠. K선이 D선을 돌파해주면서 아래에서 위로 나옵니다. 그러면 롱 시그널의 녹색 밴드 확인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네, 모든 분들이 이걸 예를 들어서 놓쳤어. 그리고 나오는 숏 시그널, 아 이거라도 수익 내야 되나? 이렇게 진입하시는데 이거는 조건이 세 가지가 맞질 않아요. 아, 보시면 숏 시그널이 떴어요. 아직 녹색 밴드잖아요. 이건 당연히 당연히 아니겠죠. 롱도 마찬가지예요. 롱 시그널이 떴어. 어, 녹색 밴드네. 아, 롱 진입해야 되나? 그것도 아닙니다. 아까 말했듯이 엠에이씨디 추세선에서 롱 진입 시 근거는 아래에서 위여야 돼요. 근데 여기 추세선들이 다 위에 있잖아요, 현재. 그럼 이것도 걸러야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숏 시그널이 나왔어요. 볼게요. 숏 시그널이 나오고 어, 녹색 밴드네, 진입 안 해야지. 맞아요. 진입 안 해야죠. 하지만 엠에이씨디 추세선이 K선이 D선 아래로 내려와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좀 지켜봅시다. 지켜보면 붉은색 밴드로 변경이 돼요. 그러면 세 가지 조건이 다 부합하죠. 숏 시그널, 시그널 확인했고, 밴드색 붉은색으로 변경됐고, 엠에이씨디 확인. 자, 숏 진입 시 위에서 아래로, 숏 진입 시 위에서 K선이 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와주고, 그럼 여기서 진입합니다. 포지션 진입.
진입 시 제일 중요해야 될 거는 전고점에 손절가를 꼭 맞추시고 진입하셔야 안전하게 매매를 하시는 방법입니다. 익절은 다음 시그널이 나올 때 익절을 하셔도 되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MACD 선이 아래에서 K선이 D선 위로 올라올 때 뭐 이때 익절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여기까지만 가져가셨어도 레버리지 사십 배 기준 팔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옵니다. 그래요? 여기서 진입했고, 이 끝에서 익절을 못했더라도 이쯤에서 익절했더라도 로 그러면 사십 배 기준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나오죠. 이렇게 해서 숏 진입 봤습니다. 그럼 롱 기준도 한번 봐볼게요. 자, 롱 시그널 떴죠. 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세 가지 조건이 부합하지 않으니까 패숏 붉은색, 하지만 추세선이 아래에 있죠. 숏 진입 시 뭐라 그랬죠? 위에서 위에서 아래에 있어요. 그리고 롱 시그널 보시면 여기서 세 가지 조건이 또 부합하는 상황이 나와요. 아, 시그널 확인했고 <clears throat> 밴드색, 녹색, MACD 추세선, 롱 진입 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K선이 D선을 넘어서 위로 올라가 주죠. 여기서 진입. 항상 말씀드리지만 진입 시 손절가 무조건 잡아주시고 진입하셔야 됩니다. 자, 이쯤에서 진입했다고 치시면 저점 부근에, 저점 부근에 손절가 맞추시고 쭉 홀딩합니다. 그리고 숏 시그널이 나왔죠. 지금까지 와서 열 하셔도 한 사십 배 기준 구십육 퍼센트 정도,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나서 쭉 봐볼게요. 자, 숏 녹색 밴드죠. 당연히 진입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다시 롱 시그널이 나왔어요. 근데 아래에서 MACD K선이 위로 올라와 주고 있죠. 그리고 롱 시그널 떴고 붉은색이 아닌 녹색 밴드. 그럼 여기서 또 진입, 진입하고 또 시그널이 나온 시점에서 익절을 했다고 하면 이것도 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냥 무작정 뭐 시그널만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근거가 모두가 부합할 때 진입하셔야 그나마 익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나올 거예요. 백 퍼센트 수익만 주는 지표는 절대 없을 거예요. 다만 이 지표를 통해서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고 좀 최대한 근거 있게 매매를 하시면서 손실보단 수익을 많이 볼 수 있게 저희 크립토 회원분들에게만 특별하게 지급해 드린 거니까 이 세 가지 조건 잘 부합하셔가지고 매매를 해보시고, 또 모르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시면 또 영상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